갑자기 살이 많이 쪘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경우 건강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하시죠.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 다양한 합병증을 초래해 건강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만인 사람들은 정상 체중의 사람들에 비해 고혈압, 당뇨 등 만성 질환 발생률이 매우 높고 많은 하중을 부담해야 해서 척추, 무릎 관절도 손상받기 쉬우며 그로 인한 조기 퇴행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살이 갑자기 많이 빠지는 경우는 무엇이 문제일까요? 이 경우 간혹 저절로 다이어트가 됐다며 기뻐하는 분들이 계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노력에 비해 빠른 속도로 많은 체중이 줄어들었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갑자기 살이 빠졌다면 암, 당뇨병 등을 암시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별다른 운동이나 식이조절을 하지 않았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자신의 체중에서 오에서 십 퍼센트가 줄었다면 빠른 시일 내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몸에 별다른 이상이 없더라도 살이 이렇게까지 확 빠졌다면 꼭 검진 받아보세요. 살이 빠질 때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첫째, 당뇨병입니다. 식사량은 평소와 똑같은데 갑자기 살 빠짐, 몸이 무겁고 피로함, 갈증 등의 증상이 있다면 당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당뇨란 혈액 속 당분을 세포 내로 흡수시키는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로 혈중 포도당의 농도가 기준치 이상으로 높아지는 질환이에요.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수분이 부족해 갈증이나 물을 자꾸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며 쉽게 허기가 져서 식사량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식사량이 많아졌음에도 살이 잘 찌지 않고 오히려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요. 요즘 당뇨는 이십 대나 삼십 대인 젊은 층에서도 잦게 발병하니 본인 나이가 어리다고 해도 안심하지 말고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환은 갑상샘항진증입니다. 갑상샘항진증이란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다양한 원인에 의해 비정상적으로 많이 분비되는 것을 말하며 주요 증상은 식욕이 느는 것에 비해 체중이 자꾸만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 외 더위를 갑작스레 많이 타고 맥박이 지나치게 빨라지거나 두근거림, 불안감, 숨참, 가슴 통증 등이 나타나요. 남성보다 여성에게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흔하게 나타나며 주로 이십에서 오십 대의 여성에게서 많이 발병합니다. 세 번째 질환은 우울증입니다. 극심한 우울증은 식욕 저하를 일으켜 자연스럽게 체중이 빠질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함께 만사가 귀찮고 무기력하며 불안감을 보이고 수면 관련하여 문제가 생겼다면 정신의학과 상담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번째 원인은 위 관련 소화기 질환입니다. 심각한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과 만성 췌장염 등으로 인한 식사량 감소는 체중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위는 물론 대장과 관련된 염증성 질환이 발생할 때도 복통과 설사, 식욕부진으로 인해 큰 폭으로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원인은 암. 암 때문일 경우 체중이 감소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암이 진행된 상태라고 할 수 있으며 특히 위암, 대장암, 췌장암이 급격한 체중 감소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갑자기 살이 빠졌을 때 의심할 수 있는 몇 가지 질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별다른 노력 없이 갑자기 살이 빠졌다면 다이어트가 됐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정밀 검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